당신은 야생동물을 위한 다리가 건설되고 자전거가 자동차보다 많으며 마을이 동화처럼 떠있는 나라를 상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네덜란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수면보다 낮은 땅이 위험을 힘으로 바꾼 곳입니다. 이곳을 이렇게 독특하게 만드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세계 탐험과 함께 모두 알아보세요. 유럽에서 가장 키가 큰 사람들. 네덜란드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인상적인 키로 알려져 있으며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08cm 피트, 여성은 102.2 피트 7인치입니다. 연구자들은 이 놀라운 신장이 유전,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 섭취, 어린 시절부터의 전반적인 좋은 영양의 결합 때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키만이 그들의 특징은 아닙니다. 네덜란드인들은 활동적인 생활 덕분에 날씬하고 탄탄한 체형을 유지합니다. 자전거 타기는 단순한 취미나 운동이 아니라 일상 교통수단으로 깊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 자전거를 타고 가고 부모들은 자전거로 출근하며 노인들도 70대, 80대까지 자전거를 타며 몸을 튼튼하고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의 강조는 건강뿐 아니라 사회생활에도 영향을 미쳐 야외 활동이 예외가 아닌 당연한 문화가 되었습니다. 키가 크고 곧은 자세, 자신감 있으면서도 편안한 자세를 가진 네덜란드 사람들은 신체적 회복력과 실용적인 우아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혹은 작은 마을의 거리를 걸으면 이러한 자연스러운 우아함이 건강, 자유, 환경과의 연결을 중시하는 사회에서 비롯된 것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암스테르담, 자전거, 다리, 그리고 자유. 암스테르담은 마치 꿈이 현실이 된 듯한 도시입니다. 자갈길은 평화로운 운하 사이로 이어지고 2,500척 이상의 하우스보트가 조용히 떠 있어 어떤 수도도 흉내 낼 수 없는 독특한 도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도시는 수세기 동안 튼튼히 버텨온 목재 말뚝 위에 세워진 1280개의 다리가 있어 동네들을 연결하며 마법 같은 길과 수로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암스테르담을 걷다 보면 자유를 사랑하는 정신이 즉시 느껴집니다. 이곳에서 자동차는 지배자가 아니며 자전거가 왕입니다. 네덜란드에는 15,000km가 넘는 전용 자전거 도로가 있으며 암스테르담은 이 문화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자전거가 자동차보다 많고 어린 학생부터 정장을 입은 비즈니스맨, 80세가 넘은 노인들까지 모두 나무잎이 우거진 거리를 자전거로 천천히 달립니다. 이러한 자전거 생활은 단순한 실용적 선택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 건강, 독립성에 뿌리를 둔 문화적 정체성입니다. 도시를 자전거로 달리면 활기찬 야외 시장, 꽃으로 가득한 다리, 따뜻한 대화가 넘치는 아늑한 카페, 세월에 살짝 기울어진 수백 년 된 건물들이 매력을 더하는 모습을 지나가게 됩니다. 이곳은 삶이 자기만의 리듬으로 흐르며 자유, 창의성, 인간 관계를 자전거 페달의 매 회전에 담아내는 도시입니다. 히트호른, 자동차 없는 동화 속 마을. 히트호른은 북쪽의 베네치아라고 불리지만 베네치아와 달리 관광객들로 붐비거나 모터보트가 평화를 깨뜨리는 일은 없습니다. 이 마을은 마치 동화책 삽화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곳입니다. 오버레이셀 주에 위치한 히트호른의 역사적 중심에는 자동차가 없습니다. 이동 방법은 도보, 자전거, 그리고 갈대와 버드나무, 꽃이 만발한 정원 사이 좁은 운하를 조용히 미끄러져가는 작은 속삭이는 보트뿐입니다. 히트호른에는 170개의 아름다운 목조 다리가 물길 위로 우아하게 놓여 있고 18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는 초가지붕 집들을 연결합니다. 여름이 되면 제라늄, 수국, 장미가 창가와 정원에서 흘러나와 운해 비치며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만듭니다. 주민들은 보트로 정원을 가꾸고 소포를 배달하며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줍니다. 많은 집에는 차고 대신 정박지가 있어 물과 밀접하게 연결된 생활 방식을 보여줍니다. 히트호른을 걷다 보면 노를 젓는 부드러운 소리, 새소리, 갈대 사이로 부는 바람 소리가 들립니다. 현대의 혼돈이 닿지 않은 이곳은 방문객들에게 속도를 늦추고 깊게 숨 쉬며 단순함과 자연의 고요한 아름다움을 받아들이라고 초대합니다.
스트루바플, 청어, 그리고 네덜란드식 편안한 음식. 네덜란드 요리는 처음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역사, 실용성, 그리고 추운 계절의 따뜻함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이 배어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간식 중 하나는 스트루바플입니다. 얇고 바삭한 와플 두 장 사이에 진하고 끈적한 캐러멜 시럽을 채운 과자입니다. 전통적으로 사람들은 스트루바플을 뜨거운 커피나 차 위에 올려 캐러멜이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달콤한 향을 내도록 즐깁니다. 짭짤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네덜란드식 청어 절임이 대표적입니다. 신선한 청어를 가볍게 절여 다진 양파와 피클과 함께 먹는데 현지인들은 꼬리를 잡고 통째로 먹으며 짭짤하고 바다의 맛을 즐깁니다. 또한 비터발렌도 인기인데 부드러운 소고기 라구를 채워 튀긴 황금빛 크로켓으로 머스터드와 함께 맥주 안주로 먹으면 최고의 간식입니다. 또 다른 국민 간식은 파퍼르체스로 작고 폭신한 팬케이크에 슈가 파우더와 녹은 버터를 얹어 아이들과 어른 모두가 겨울 시장이나 축제에서 즐깁니다. 겨울이 깊어지면 에르터소프라 불리는 완두콩 수프가 식탁을 채웁니다. 훈제 소시지와 채소가 들어가 걸쭉하고 든든해 스튜 같은 느낌으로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디저트로는 신선한 휘핑크림과 함께 나오는 전통 애플파이 아페레바크가 최고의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이 북유럽의 아늑한 땅에서의 식사는 언제나 따뜻함으로 가득합니다. 나막신 치즈 그리고 꽃축제. 나막신, 즉 클롬펜은 네덜란드를 상징하는 가장 아이코닉한 물건 중 하나입니다. 전통적으로 버드나무나 포플러 나무로 조각되어 농부와 노동자의 발을 진흙, 물, 무거운 도구로부터 보호했습니다. 오늘날에는 꽃, 풍차, 마을 풍경으로 화려하게 채색된 문화적 상징으로 사랑받으며 여행자들의 인기 있는 기념품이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전통에서는 남성이 아름답게 장식된 나막신 한 켤레를 약혼 선물로 여성에게 주어 사랑과 헌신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나막신 외에도 치즈는 네덜란드의 또 다른 보물입니다. 알크마르 치즈 마켓에서는 전통 흰색 유니폼과 밀짚 모자를 쓴 치즈 운반인들이 수세기 된 방식 그대로 거대한 치즈 덩어리를 나르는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봄이 되면 유럽 최대의 꽃 퍼레이드인 볼렌스트레이크 꽃 축제가 열려 수백만 송기의 튤립, 히아신스, 수선화로 장식된 행렬이 지나가며 도시 전체를 향기와 색으로 물들입니다. 4월에 킹스데이가 되면 온 국민이 왕실을 기리기 위해 주황색 옷을 입고 거리와 운하가 축제의 바다로 변합니다. 이러한 전통과 축제는 네덜란드인의 자부심, 창의성, 그리고 삶의 아름다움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직설적 소통과 독특한 사회적 관습. 네덜란드인은 직설적인 의사소통으로 유명합니다. 간접적인 표현이 일반적인 문화권 사람들에게는 놀라울 수 있지만 네덜란드인에게 솔직함은 정직과 존중의 표시입니다. 모호한 예의보다 명확함을 선호해 오해를 줄이고 신뢰를 쌓는다고 믿습니다. 사회생활에서도 미리 약속을 잡는 것을 중시하며 즉흥적인 방문은 친밀한 가족이나 친구가 아닌 이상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독특한 문화적 관습으로는 더치페이로 알려진 비용을 공평하게 나누는 전통이 있습니다. 데이트에서도 여성들이 당연히 자신의 몫을 내며 이는 어색함이 아니라 평등과 독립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장기적인 관계에서도 이어져 상호 존중과 경제적 자립을 보여줍니다. 독립적이고 단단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네덜란드인들은 외국인에게도 따뜻하고 현실적이며 우정과 사랑에서 진심을 중시합니다. 이러한 직접적 대화는 개인적, 직업적 관계 모두에서 강하고 투명한 유대감을 만들어냅니다. 지속 가능성, 야생동물 다리, 그리고 네덜란드의 발명품. 네덜란드는 지속 가능성과 환경 문제 해결에서 세계를 선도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업적 중 하나는 600개 이상의 야생동물 생태교량을 만든 것입니다. 이 다리들은 동물들이 번화한 고속도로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게 합니다. 가장 큰 나튀르브루흐 제인데르레이 크라이루는 거의 1km에 달해 사슴, 여우, 옷소리 등 많은 야생동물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개구리, 거북, 뱀을 위한 작은 터널도 있어 번식철의 이동을 돕습니다. 네덜란드는 태양광 자전거 도로를 도입하고 2030년까지 휘발유와 디젤차를 단계적으로 없앨 계획을 세우는 등 재생 가능 교통 인프라에서도 선구자입니다. 도시 곳곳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 누구나 친환경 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CD, 현미경, 망원경, 수은 온도계, 인공심장 등 획기적인 발명품의 탄생지이기도 합니다. 이는 인간과 자연 모두의 삶을 개선하려는 실용성과 진보의 문화를 보여줍니다. 풍요와 일상의 균형. 네덜란드는 경제적 번영과 개인의 시간, 웰빙을 존중하는 높은 생활 수준으로 널리 존경받고 있습니다. 1인당 소득이 세계 상위 10위권에 들며 평균 연봉은 약 500달러이고 월 생활비는 2,200이 700달러 정도입니다. 이 균형 덕분에 가족들은 여유 있게 살며 여가를 즐기고 저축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선진국과 달리 네덜란드인들은 주당 근무 시간이 짧고 파트타임으로 전환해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 야외 활동을 즐깁니다. 도시는 이를 지원하기 위해 공원, 효율적인 대중교통, 자전거 친화적 도로로 설계되어 출퇴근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카페와 공공장소는 항상 사람들로 붐비며 커피를 마시고 책을 읽거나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여유를 즐깁니다. 수입, 생활비, 자유시간의 조화는 사람들에게 안전하면서도 압박받지 않는 삶을 선물하며 차분한 자신감을 키웁니다. 네덜란드에서 성공이란 단순히 부가 아니라 매일을 품위, 자유, 기쁨 속에 사는 것입니다. 기후, 계절, 그리고 붐비는 땅. 작지만 네덜란드의 인구는 곧 1,800만 명을 넘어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네덜란드인은 탁월한 도시 계획으로 혼잡 속에서도 삶의 질을 유지합니다. 기후는 온대성으로 겨울 평균 0기기, 여름 최고 20저리 정도로 연중 야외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비는 고르게 내리지만 125일 정도는 비가 오지 않아 자전거, 산책, 야외 시장과 운하 옆 카페에서 모임을 갖기에 좋습니다. 특히 봄에는 튤립밭이 빨강, 분홍, 노랑, 보라색으로 만발해 전 세계 관광객과 사진 작가들을 끌어들입니다. 이러한 계절의 리듬은 든든한 겨울 수프부터 신선한 여름 샐러드, 부드러운 황혼 아래 긴 저녁 시간까지 일상을 만듭니다. 도시가 붐벼도 네덜란드인은 사람 중심의 공간을 만들어 넓은 인도, 안전한 자전거 도로, 꽃과 예술 설치물이 가득한 광장으로 밀도가 숨막힘이 아닌 생동감으로 느껴지게 합니다. 해수면보다 낮은 나라. 네덜란드의 존재 자체가 인간의 창의력의 증거입니다. 국토의 3분의 1이 해수면 아래에 있어 세계에서 가장 홍수에 취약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네덜란드인은 이 땅을 포기하지 않고 바다를 막기 위해 제방, 둑, 펌프장을 건설했습니다. 델타 웍스는 그 정점으로 1953년 북해 대홍수 이후 건설된 거대한 댐과 방파제 시스템입니다. 현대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라 불리는 이 시설은 남서부 지방을 보호하며 혁신으로 생존을 개척해온 네덜란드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물 관리는 국가 정체성의 핵심입니다. 도시는 폭우 때 배수로 역할을 하는 운하와 빗물을 흡수하는 녹색 지붕, 도시 습지로 설계됩니다. 네덜란드인은 가장 큰 위협을 기회로 바꿔 전 세계의 물 관리 기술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지리의 문제가 아니라 회복력, 적응, 그리고 미래 세대에 영감을 주는 유산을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네덜란드의 어떤 점이 가장 놀라웠나요? 떠있는 마을, 끝없는 자전거 도로, 아니면 해수면 아래에서의 삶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여행이 즐거우셨다면 세상을 탐험하는 것을 사랑하는 다른 분들과 공유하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수많은 경이로움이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모험에서 만나요.